반도체는 현재 전자사업의 식량이라고 불릴 만큼 매우 중요한 물질입니다. 미국은 반도체를 석유처럼 생각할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하며 많은 자본을 투자해 관련 시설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도체는 무엇이고 어디에 사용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반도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반도체는 현대 기술의 기본 구성 요소이며 다양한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반도체는 전기가 잘 통하는 도체와 전기 흐름을 막는 절연체 사이에서 전기 전도성을 갖는 물질로 전기 신호를 제어하고 증폭하는 능력으로 인해 전자사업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됩니다. 반도체의 발달로 더 작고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전자장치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과 컴퓨터에서 자동차와 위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현대 전자제품의 기초를 형성합니다. 반도체가 없으면 이러한 장치가 존재하지 않거나 훨씬 덜 발전했을 것입니다. 컴퓨터 칩. 반도체의 가장 중요한 응용 분야 중 하나는 컴퓨터 칩 생산입니다. 컴퓨터 칩은 개인용 컴퓨터에서 슈퍼컴퓨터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구동하는 데 사용됩니다. 칩에 더 많은 트랜지스터를 탑재할 수 있게 되면서 컴퓨팅 성능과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 및 양자 컴퓨팅과 같은 현대 기술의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컴퓨터 칩의 지속적인 소형화는 웨어러블 기술과 사물 인터넷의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태양전지 패널. 반도체는 태양전지판 생산에도 사용됩니다. 빛을 전기로 변환하는 반도체의 능력은 태양광 패널의 기능에 매우 중요합니다. 재생 가능 에너지원을 보다 실행 가능하고 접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화석 연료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함에 따라 재생 가능 에너지원 생산에서 반도체의 중요성은 계속 커질 것입니다. 통신. 통신산업도 반도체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인터넷을 포함한 통신 네트워크의 기반을 형성합니다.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장거리에 걸쳐 매우 빠른 속도로 전송하는 광섬유 케이블 생산에 사용됩니다. 반도체는 우리 일상의 필수품이 된 모바일 기기 생산에도 사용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사람 및 정보와 연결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가 생활하고 일하는 방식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엘이디. 반도체의 다른 응용 분야로는 조명 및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엘이디 생산이 있습니다. 엘이디는 기존 백열 전구보다 더 효율적이고 오래 지속되며 에너지 소비와 온실가스 배출을 줄였습니다. 고효율 엘이디 개발은 상당한 에너지 절약을 가능하게 했으며 조명산업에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 반도체는 마이크로 프로세서 생산에 사용되며 의료장비, 자동차 전자제품 및 가전제품을 포함한 광범위한 분야에 사용됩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수많은 전자장치 기능에 필수적이며 데이터를 처리하고 복잡한 계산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는 엑스레이 기계, 엠알아이 스캐너, 심박조율기와 같은 의료장비 생산에 사용됩니다. 이러한 장치는 복잡한 기능을 수행하고 정확한 판독값을 제공하여 의학적 상태를 더 잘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는 자동차 산업에도 사용됩니다.
최신 자동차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하는 전자제어 장치 생산에 사용됩니다. 엔진 제어 장치, 잠김 방지 브레이크 시스템 및 에어백 제어 시스템과 같은 전자 시스템의 기초를 형성합니다. 전기 및 하이브리드 자동차 생산에도 사용되며 반도체의 지속적인 발전은 자율주행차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응용 분야 외에도 반도체는 게임 콘솔 및 스마트 홈 장치에서 산업 제어 시스템 및 항공우주 기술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기타 전자장치에도 사용됩니다. 반도체는 현대 기술 기능에 매우 중요하며 수많은 방식으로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장치에 전원을 공급하는 것부터 신기술 개발을 가능하게 하는 것까지 반도체는 현대 생활 방식에 필수적입니다. 기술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반도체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이며 우리가 사는 세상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계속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반도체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하여 도움이 될 내용을 설명란에 소개해드립니다. 참고하시면 더욱 도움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내일도 좋은 내용으로 업로드하겠습니다.